사랑이라면 하지 말 것을 처음 그 순간 만나던 날부터 괴로운 시련 그칠 줄 몰라 가슴 깊은 곳에 참았던 눈물이 야윈 두 뺨에 흘러 내릴 때 안개 속으로 가버린 사랑. 루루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루 루루루. 사랑이라면 하지 말 것을 처음 그 순간 만나던 날부터 괴로운 시련 그칠 줄 몰라 가슴 깊은 곳에 참았던 눈물이 야윈 두 뺨에 흘러 내릴 때 안개 속으로 가버린 사랑.
아, 어, 지금 <coughs> 어, 레포트를 쓰다가 이제 좀 자려고 하는데 어, 찬송 한 곡하고 또 세상 노래 한 곡 불러봤습니다. 찬송은 <laughs> 아까 불렀는데 그건 녹음을 안 했고 음, 인간적으로 허전한 마음이 드네요. 어, 앵콜곡으로 <laughs> 지멋대로 북치고 장구치고 <laughs> 어, 배우씨 노래 했는데 옛날에 어, 시골 형님이 이 노래 한 곡 불러봐라 그래가 불렀더니 울더라고. <laughs> 왜 우냐고 그랬더니 어, 니는 몰라도 된다 어린 놈이 이러면서 <laughs> 몇 살 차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어, 한 곡 더 어, 무슨 노래 볼까? 남자의 마음이란 노래 있어요. 약간 템포가 있는데 최헌 씨 노래죠. 남자의 마음을, 아니 노총각 늙은 남자의 마음을 노처녀 돌싱도 괜찮아요. 늙은 여자가 알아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알아줘. <laughs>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. 아, 최대한 시끄럽지 않게. 음. 무너지는 사랑 바라볼 순 없기에. 키가 좀 안 맞네. 한 줄기 유성이 돼줄게.
처음부터 빗나간 인연이라면 이렇게 고인 눈물 흐르지는 않아. 이 계절이 지나면 낙엽마저 져야 함을 알고 있네. 사랑은 타인처럼 꺾어져간 바람, 외로움에 익숙한 남자의 마음을 너는 모르지. 내 사랑이 무초처럼 시든다 해도 넌 모르지 모르지. 어, 뒤통수 목이 너무 아프네. 살살하고 있습니다. 내 목이 아픈 것보다 내 마음이 더 아파. <laughs> 실성했나? 무너지는 사랑 바라볼 순 없기에 한 줄기 유성이 돼줄게. 처음부터 빗나간 인연이라면 이렇게 고인 눈물 흐르지는 않아. 이 계절이 지나면 낙엽마저 져야 함을 알고 있네. 사랑은 타인처럼 꺾어져간 바람, 외로움에 익숙한 남자의 마음을 너는 <laughs> 모르지. 내 사랑이 무초처럼 시든다 해도 난 모르, 넌 모르지 <laughs> 모르지. 이 계절이 지나면 낙엽마저 져야 함을 알고 있네. 사랑은 타인처럼 꺾어져간 바람, 외로움에 익숙한 남자의 마음을 너는 모르지.
내 사랑이 무초처럼 시든다 해도 넌 모르지 모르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<coughs> 아우, 뒤통수. <coughs> 어, 어, 한곡 더 하라고요? <laughs> 어우, 행복해. 음, 어, 무슨 노래 할까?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. 겨울이 됐는데. 박미 씨 노래죠. 올가을엔 연애할게요. 아, 여자 킨데. 묻지 말아요. 내 나이는 묻지 말아요. 올가을엔 사랑할 거야. 나 홀로 가는 길은 너무 쓸쓸해. 너무 쓸쓸해. 창밖엔 눈물 짓는 나를 닮은 단풍잎 하나. 하, 가을은 소리 없이 본채만 채 흘러만 가는데 애타게 떠오르는 떠나간 그리운 사랑. 그래도 다시 언젠가는 사랑을 할 거야. 사랑할 거야. 하, 사랑을 혼자 합니까?
혼자는 할 수 없습니다. <laughs> 울지 말아요. 오늘 밤만은 울지 말아요. 아무리 슬픈 일이 있어도 그대가 없는, 아, 그대 없이 가는 길은 쓸쓸해. 너무 쓸쓸해. 달빛은 화사하게 겨울 가로등 불빛을 받아. 제가 한 이천 곡은 외웠는데 오늘도 소리 없이 비춰만 주는데 변함없이 애타게 떠오르는 떠나간 그녀의 얼굴. 그래도 다시 언젠가는 사랑을 할 거야. 사랑할 거야. 감사합니다. 어, 자꾸 사랑을 한다네요. <laughs> 떠나갔는. 난 근데 좀 이해가 안 가. 어, 진짜 사랑한 여인이 예, 떠나갔다면 다시 사랑을 못 하잖아요. 사랑이 무슨 어, 주전부리도 아니고. 그래서 참 아, 세상 노래는 불편해. 한번 사랑했는데 또 사랑하려고 하는 게 욕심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시죠? 저도 몰라요. <laughs> 그런 김에 한 곡 더. 아, 용서하시고. 뭘 부를까요? 이거 배터리 다 됐는데.
어, 조약돌이라는 노래 있죠. 조약돌. 어, 군대 가기 전에 그 시골 여자친구가, 걸프렌드 아니고 여자친구, 그, 그 시골 그냥 아는 여자애가 어, 잠깐 나오라 그래가지고 네 군대 간다며 그래가 어, 노래 한 곡 해봐라 해서 네, 이 노래 불렀거든요. 어, 조약돌, 박성규 씨의 노래 가자. 배터리 다 됐는데 하다가 꺼질 수 있습니다. 꽃잎이 한잎 두잎 바람에 떨어지고 자기는 기러기는 슬피 울며 어디 가나 이슬이 눈물처럼 꽃잎에 맺혀있고 모르는 사람들은 제갈 길로 가는구나. 여름 가고 가을이 유리창에 물들고 가을날의 사랑이 눈물엔 어리네. 내 마음은 조약돌 비바람에 시달려도 둥글게 살아가리 아무도 모르게. 감사합니다. 누가 알겠습니까? 이 노총각의 신세를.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듣지 마이소. 괴롭습니다. <laughs> 일절만 하겠습니다. 목이 너무 아파 안 되겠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자겠습니다.